사순절 말씀 묵상 이방의 길. 오늘은 육해공군본부 교회에서 사역하시는 김영기 목사님의 목소리로 듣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음 새기기. 미가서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선지자 미가는 당신의 백성을 매정하게 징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을 무너뜨리시고 바벨론으로 흩어버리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은 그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그 땅에서 돌아오게 하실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미가는 이렇게 전합니다. 그날에는 내가 저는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난받게 한 자를 모아 발을 저는 자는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 멀리 쫓겨났던 자들이 강한 나라가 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궁극의 회복을 이루시는 날은 세상 모든 피조물의 마지막 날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날이 이스라엘과 선택받은 사람들만의 회복의 날은 아닙니다. 그날은 이스라엘과 선택받은 백성을 포함하여 이방 땅의 모든 사람에게도 구원과 회복의 날이 될 것입니다. 미가는 그날의 비전을 이렇게 전합니다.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회복하시는 끝날에 하나님께서는 이방 땅의 모든 거민들도 당신의 구원의 자리로 부르십니다. 이것이야말로 종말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이방의 길에는 패역하고 교만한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그 땅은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공의를 무너뜨리기 위해 갖은 모략을 벌이는 곳입니다. 그 땅은 온갖 불의로 악취가 나고 온갖 포악으로 피비린내가 나는 땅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곳을 새롭게 하시고 그곳 사람들마저도 당신 구원의 자리로 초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계셔서 누구든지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이방의 길을 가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아야 합니다. 세상의 구원의 빛을 비추시되 의인과 불의한 자 모두에게 동일한 빛을 비추시고 하나님의 백성과 원수 모두에게 동일한 은혜의 비를 내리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방 땅 패역한 사람들 사이에서 의의 길을 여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자비하신 마음, 그 은혜와 사랑을 깊이 이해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방의 길 가운데서 하나님의 마음을 새기는 기도. 불의한 모습으로 서 있는 저들에게도 우리와 동일한 은혜의 단비를 내리소서.